예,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이제 명상학 점점 이제 깊은 곳으로 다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 앞에서 이야기했던 일체유심조의 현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건강을 한번 논해 보도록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 사람들이 아주 근골이 뛰어나고 어, 파워가 좋고 체력이 좋으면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체력과 건강은 분명 다릅니다. 같은 게 아닙니다. 그 체력은 그 인체의 몸을 갖다 근육, 골격, 피부 바깥에 드러난 세 가지는 이 근육과 골격의 파워가 곧 체력이며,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공 분야입니다. 즉 오장육부 그리고 피, 이걸 갖다가 우리 이제 한마디로 정력과 기력, 신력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 내공이 튼튼한 사람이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정력, 기력, 신력은 제가 하도 앞에서 많이 말씀을 드려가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인간의 기능적 세 요소는 정과 기와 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기를 딱 중간에 빼버리고 나면 정신이죠. 그래서 정신, 정신을 차려라 하는 말은 정과 신을 한 줄로 딱 내세우고 일체화 됐을 때 그 우리 정신이 차렷한다 그래가지고 정신 차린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내공이 뭐냐? 정기신은 하나의 마음이 세 개의 형태로 드러난 겁니다. 저 우주 전체를 우리가 하나의 삼태극의 원리로 이야기하듯이 인간의 마음을 세 가지로 구분하면은 에너지 형태의 정, 그 에너지를 있게 했던 진동의 영역인 기, 진동을 있게 한 근본되는 자리 신, 그리고 이거 결국 마음이라고 하는 하나의 영역으로 통합되어집니다. 그럼 이 마음의 영역을 어떻게 한 것이 건강한 것이냐? 건강의 핵심이란 것은 마음의 진동수를 높이는 거다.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낮은 진동수는 공포와 걱정, 불안과 분노, 화, 이런 것들이 저진동이 돼가지고 내공을 갖다가 약화시키죠. 정기신을 허하게 만드는 게 이 저급한 진동수이고, 어, 고급 진동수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허용과 포용, 사랑 뭐 등등 우리가 윤리적 도덕적으로 어, 뛰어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의식의 진동수가 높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의식의 진동수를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자, 한번 보실까요? 이거 저 미국의 데이비드 호킨스라고 하는 정신의학의 의사가, 정신과 의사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병들었나 하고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결국 인간은 의식의 차원에 따라서 개인의 영역이 달라지더라 해가지고 낸 책이 의식혁명이란 책입니다. 호킨스 박사의 의식혁명, 이거 웬만큼 이 명상계에 들어온 사람 이 책 아마 다 아마 읽어봤을 겁니다. 그리고 진동수를 말이죠. 우리 초당 얼마나 떨리느냐 하는 걸 우리 진동수라고 봅니다. 그 호킨스가 만들어냈던 그 진동수의 기준 숫자를 이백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백 이상인 진동수는 건강하고 사회적, 영적으로 잘 살아가는 사람이고, 아주 그냥 예수, 부처, 석가 뭐 이런 고급 종교의 창시자나 깨달은 사람들이 나온 거는 대부분 다 팔백에서 천 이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사랑하라. 사랑의 최고의 조건이 허용하라. 허용의 경력에 들어서게 되면은 그 어떤 것이든지 포용이 가능하다. 포용이 가능하게 되면은 주변 사람들의 또 주변 물질들의 존재하는 모든 삼라만상에 대한 배려가 기본이 된다. 이래 되면 의식의 진동수는 천 이상을 간다고 합니다. 근데 일상적인 생활을 함에 있어 가지고 불만이 있거나 불안하다. 맨날 그저 걱정스럽다. 누가 이야기하면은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구분과 판단을 통해서 시기하고 질투한다. 이런 진동수에 매일매일을 살아가다 보면은 자기 몸 자체 진동수가 이백 이하가 돼가지고 건강하지 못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 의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우리가 생각 에너지, 이것이 몸을 형성한다는 거죠.
그래서 몸과 마음의 관계를 갖다가 어떻게 이야기하냐. 그 밑에 한번 보십시오. 몸은 마음에 드러난 형질이고, 몸은 바깥으로, 마음이 바깥으로 드러난 구체화된 형질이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몸에 보이지 않는 그 부분이다. 그래서 몸과 마음은 결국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 의식의 진동수의 차원인 서양의 의사가 한 소리고요. 우리 옛날 철학자들도 그 이야기 많이 했거든요. 심신은 일원이다. 한 뿌리에서 나왔다. 심신 이원론을 주장하는 것이 서구 분석학자들의 이야기죠. 대표적인 사람이 심신 이원을 이야기한 데카르트인데, 물질 문명을 발전시키는 데는 데카르트 철학이 아주 유용했을지는 모르나, 물질 문명을 넘어선 이제 의식의 레벨 차원에 들어가게 되면 심신은 일원론입니다. 삼라만상이 하나에서 나오는데 몸과 마음이 어떻게 따로따로 나온단 말입니까? 이게 당연한 걸 이제 학문으로 하려다 보니까 막 그렇게 쪼개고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 기계론적 세계관입니다. 그게. 자, 이것이 건강과 체력에 대한 개념이 잡히면은 늙음, 즉 생노병사 중에 좀 거꾸로 되는데 병을 제가 먼저 이야기했죠. 늙음과 죽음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늙음과 죽음을 한 묶음으로 묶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노화는 뭐냐? 태어나가지고 점점 굳어져 가는 것이 노화입니다. 뭐가 굳어져 가느냐? 변화죠, 변화. 우리나라 그 저 조선시대 과거를 볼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학문이 사서삼경입니다. 그 삼경 중에 시경, 서경, 역경이라 그래가지고 주역을 반드시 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주역이 뭐냐? 뭐 쉬운 말로 주나라 시대의 역법이라 그러죠. 근데 역자가 말이죠. 바뀔 역자입니다. 역법할 때 그 역이 아니고요. 근데 이, 이 구궁팔괘, 그 뭐 요번에 뭐 화천대유니 뭐 천화동인이나 하는 것도 다 주역에 육십사 개, 스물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 나왔던 그 이름들인데, 그 주역에서 했던 진리는 딱 하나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진리는 모든 것은 변한다는 그 사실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우리가 어떤 그 저 고래부터 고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모든 책들의 진리만을 담은 걸 경이란 글자를 붙이는데요. 성경, 불경, 도덕경, 금강경 할 때 그 경인데 주역을 역경이라고 합니다. 자연의 변화법칙 여덟 개를 놓고 그죠? 그 괘를 갖다가 뽑아내고 그렇게 육십사 개를 만들어낸 그 괘의 해석들을 보면은 진짜 경이 맞습니다. 진리를 포함하고 있는 책인데 그 제일 서두에 그려놨거든요. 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 진리는 딱 하나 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그 자체가 변하지 않는 것이다. 노화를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늙음이 뭐냐? 그냥 변하는 것이다. 그럼 노화와 변화의 뭐냐 이게? 지난번에 제가 일체 유심조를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모든 것은 마음의 영역이다고. 그리고 노화의 원인은 생각이 굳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환경의 부조화와 음식의 편중, 이 세 가지가 노화 또는 변화의 원인인데요. 우리 생각이 굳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오감에 따라 가지고 먹고 냄새 맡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이런 손으로 만져서 촉감을 느끼고 하는 이 다섯 가지를 어려서부터 끝까지 계속 이 환경에다가 적용을 시키다 보면은 몸 안에 들어있는 내 의식 자체도 하나의 습이 생깁니다. 우리는 습에 따라 움직이는 행동을 습관이라 그러는데, 이 습이라는 말이 굳어진 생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굳어진 생각이라는 게 뭐냐? 물론 이거 뭐, 뭐 모든 것은 교육에 의한다 그러지만 우리가 살면서 배우면서 교육받은 그 내용대로 점점 점점 생각이 굳어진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또 노화와 변화하는 게 빨리 늙고 늦게 늙고 하는 그 순서를 보면은 생각의 굳음도 있지만 거기에 다른 영향은요, 공기와 물, 햇볕 이 자체가 만들어질 때의 자연 그대로보다도 부조화된 현상이 있을 때는 노화가 빨리 옵니다.
여러분 혹시 텔레비 프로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 그 좀 재밌게 보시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힘들고 고생하고 병들고 하더라도 산에 들어가서 그저 존재만 하는 사람들이 병도 낫고 행복감에 치우서 살아간다는 것. 이거 햇볕 공기 물이라고 이름 붙여진 돈 들지 않은 공짜. 이것이 좋아서 오게 되면은 노화도 굉장히 늦게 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이 음식의 편중이라 그래서 보면은 자꾸 뭐 편식한다는 걸로 착각을 하실 텐데 <clears throat> 이 음식을 말이죠. 간단히 예를 들면은 지금 애들하고 우리 같은 육 학년들의 이 저 음식을 보면은 많이 다릅니다. 그 육 학년의 음식은 전형적인 우리 전통 발효 음식 위주로 먹고서 그에서 몸을 이루어냈거든요. 간장, 된장, 고추장, 김치, 그 젓갈류. 이게 우리 한국인의 표준 음식인데 이 표준 음식 이 자체를 가지고 이루어진 이 몸이 지금 어린, 저 젊은 애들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치즈, 마요네즈, 뭐 우유, 하게 소젖 먹고 자랐으니까 몸에 그걸 밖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허구대는 멀쩡한데 내공이 좀 허약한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늙음이 좀 빨리 옵니다. 편중된 음식, 주로 서, 서양 음식이죠. 그 서양 음식은 말이죠. 이게 음의 음식입니다. 우리가 음식 중에도 음양이 조화가 돼야 되는데 음의 음식을 주로 먹게 되면은 노화가 더 빨리 옵니다. 뭐가 음의 음식이냐? 밭에서 자란 작물, 추위를 뚫고 자란 작물, 밀과 보리죠. 그리고 음식이 들어올 때 꼴딱 삼키는 음식은 음의 음식이고 내뱉는 음식은 양의 음식입니다. 여러분 신 걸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신 걸 밖으로 뱉어냅니까? 삼킵니까? 아이쉬어 아이쉬어 하면서 꼴딱꼴딱 삼키죠. 그 소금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짜 아이고 대대대 뱉어냅니다. 그 몸으로 저장을 하는 음식은 음의 음식이고 밖으로 뱉어내는 음식은 양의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전통 음식을 보면은 철저히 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의 음식 위주로 들어올 때는 반드시 양의 음식, 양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파, 대파, 양파 이런 것도 파는 전부 다 양의 음식이잖아요. 톡톡 쏘고 하 내뱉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하 내뱉잖아요. 들어오게 되면은. 근데 이걸 어느 한 곳에 편중되게 음식을 하게 되면은 노화가 좀 빨리 옵니다. 세포도 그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것도 결국은 보면은 말이죠. 이 세 가지 생각에 굳는 거나 환경이 부조화하거나 음식이 편중되거나 하는 거는 하나입니다. 생각으로 귀결됩니다. 내 의식을 해서 귀결됩니다. 이렇게. 노화 마찬가지로 내가 의식이다. 그렇죠. 생각으로 늙어간다. 여기에 어떻게 생각을 갖다가 내가 조정해야 되느냐. 뭐 이거는 제가 일반인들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도반들하고는 뭐 조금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들이겠지만, 늙기 싫습니까? 그럼 뭐 목매고 일찍 가버리는 게 좋죠. 일반인들이 이렇습니다. 아이가 그냥 세월 보낸 것 뿐이다. 아이가 그냥 세월 보낸 것 뿐이다. 의식의 위대함을 갖다 깨닫지 못하고 그냥 간다면은 나이가 들어도 그냥 늙은 겁니다. 애가 그냥 세월 보낸 것밖에 없는데 뭐. 그 늙으니까 옹고집이 생긴다잖아요. 생각이 굳어 있으니까 고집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늙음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지금 늙어간다는 것은 피부가 쭈그러지고 희발이가 없고 비실비실한 경우를 갖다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걸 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늙기 싫다면은. 우리 인생의 발자국이 주름이거든요. 이 주름 정말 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뭐 젊어가 탱탱하고 뭐 청춘이 피끌룩하면 좋은 것 같죠. 주름 한 개는 지혜 한 개고 주름 열 개는 지혜 열 개입니다. 그것이 고집으로만 변하지 않으면은 그 지혜의 흔적입니다. 주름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늙어가는 이 주름도 아주 만족스럽고 축복으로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늙음 자체의 현실에 만족하면은 영혼이 자유롭습니다. 나는 늙기 싫어, 안티에이징 해야 돼, 나는 뭐 몇 살까지 살 것이야 어쩌고. 그 노예입니다. 노예. 현실에 만족하지 않는 거고요. 현실에 불만스러운 거거든요. 노화에 대해서 정말 축복으로 생각하십시오. 제가 맨날 하는 소리입니다. 늙으면 축복이고 죽으면 행복이라고.
이게 노화와 죽음 자체를요, 원래 한번 창조된 인간은 백 살 내외로 죽음을 선택하지 않게 창조됐다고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내 생각 에너지, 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자유롭게 하면서 그냥 존재를 하게 되면은 우주 법칙 자체가 백이십 세 수명을 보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세 수명을 보장하고 백이십 세 내외로 가면은 정말 행복이죠. 몸을 벗어 던진 영혼의 자유가 됩니다. 그런데 내 생각 에너지를 갖다가 의미 없는 곳에다가 어떻게 많이 사용하고 있느냐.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집착의 네 가지, 돈, 권력, 이성, 명예. 이 무의미한 곳에 하지 말고 지혜를 얻는 곳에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저 존재하는 삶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저 존재해라. 해야 할 일들은 눈 뜨면 반드시 생긴다. 하루하루는 어제 같은 하루는 하나도 없다. 매일매일 새롭다. 그저 존재하게 되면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느끼게 되면서 삶 자체가 최선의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즉 살아있다는 건 뭐냐? 다섯 가지 감각이 살아있던 거고요. 죽었다라고 것은 감각만 상실되는 겁니다. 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존재하는 영적 에너지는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노화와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전혀 고민할 거 없이 거꾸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축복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다시 이제 노화에 의한 죽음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